우리가 좀 그렇잖아요. 아무리 사람이 인간이 망각의 동물이라 그래도, 아, 저도 이 기사 내용을 찾으면서 아유, 제 스스로가 뜨끔뜨끔합니다. 진짜로. 응? 밤새 뭐 이태원 헬로윈 축제 뭐 사고 참사 막 이래가지고 밤새 그냥 몇 날 며칠을 그 영상을 봤던 기억이 있는데 엊그제 같은데 그동안에 한 이백이십 일이나 흘렀잖아요. 아, 그동안에 깜빡깜빡 했어요. 우리가 이태원에서 참사가 있었나? 그 부분을. 제가 어제 그거 이 기사를 찾으면서 아, 그렇지. 그런 참사가 있었지라고 또 한 번 한번 상기를 했습니다. 네. 네, 문경진 의원님 들어오셨습니다. 문경진 의원님, 제가 우리 존경하는 문경진 의원님 칭찬 좀 해 올리려고요. 예. 제가 방송 들어오기 전에 백팔십이 명 문경진, 문경진 의원님이 부단히 애쓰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문경진 의원님. 백팔십이 명이에요. 예. 저기, 어, 구치하셨던 분들 돌아오셨나봐요. <laughs> 예. 아이, 수고는요, 뭐. 하시고. 그래서 이 이태원 이 참사 있지 않습니까? 음? 참사란 말도 쓰지 말. 그랬었잖아요. 막 그 부분이 또 막 새록새록 기억이 나는 거예요. 이태원 사고. 음, 정부에서는. 그렇죠? 자, 자, 계속 뭐 이어지는 내용이지만, 자, 또 그 내용입니다. 이태원 참사 유가족. 그러니까 오늘 출근 저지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팔 일 조금 전에, 아까 오전에 박희영 양심 남아있다면 공직 내려놔라. 그죠? 맞지요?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이 팔 일 오전 오늘입니다. 서울 용산구청 구청장실 앞에서 보석 석방 이후 첫 출근한 용산구청장 사퇴 촉구를 하며 구청장을 만나기에 구청장실 진입을 시도하고 있다. 아, 예, 뭐 출근을 막는 게 아니라 이미 와 있, 와 있게 이미 이게, 어, 저지할 거라는 거 알고 있고, 아마 어저께 그, 저, 거기 구치소 나오면서 바로 일로 가지 않았을까라는 합리적 의심이 드네요. 구청장실에. 네? 그런 것 같아요. 이미 출근해서 구청장실에 지금 좀 있는 상태입니다.
이태원 참사 부실 대응 혐의로 구속됐다. 보석으로 풀려난 박희영 용산구청장이 팔 일 출근했다. 십이 구 이태원 참사 유가족 협의회 시민대책대회의 활동가들은 이날 오전 용산구청 앞에서 박 구청장의 출근을 기다렸다. 박 구청장은 평소보다 이르게 출근해 청사에서 업무를 보고 있던 것으로 봐. 그죠? 제 말이 맞죠? 그런 것 같아요. 뭐가 평소보다 일, 뭐 일찍 출근해. 그렇죠? 아마 전날 가 있었을 거예요. 용, 유가족들은 구청장실로 진입을 시도했으나 직원과 경찰 등의 제지로 막혔다. 이후 기자회견을 열고 우리는 박 구청장이 법정에서 검찰의 공소 사실을 모두 부인하며 철면피 같은 태도로 일관했던 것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다며 최소한의 양심이 남아있다면, 아니 최소한의 양심이 남아있는 것이 어? 이태원 참사 충격으로 나 공황장애 입었으니까 보석 허가해주세요. 어 그래 많이 많이 공황장애 심하겠구나. 나가. 그죠? 실수를 또 금하지 못한 이, 이 부분에서 저는 이게 이, 아까 읽어드린 그 중간 부분은 기사를 안 읽었거든요. 근데 출근을 앞에서 기다렸잖아요. 용산구청 앞에서 우리 유가족분들이 시민대책위원회하고. 어? 근데 평소보다 일찍 출근해서 구청장실 업무를 보고 있대요. <laughs> 어? 자기 관할에, 관할 내에서, 관할 내에서 수많은 인명피해가 나고 있음에도 그 소식을 알고 있음에도 조치도 안 취하고 집구석으로 기어갔다가, 그렇죠. 이게 사태가 심각해지니까, 어? 그 씨씨티비는 못 찍었잖아요. 응? 듣고 집구석으로 기어가 있다가 핸드폰 바꿔가지고 자기가 올렸던 에스엔에스 뭐, 뭐 계정인 뭐, 뭐 사진 뭐, 뭐 글들 다 지우고 조사 들어오니까 새 핸드폰 내밀고. 참. 그렇죠. 용산구민들은 이 유가족 대책하는, 어? 이 유가족 분들하고 시민대책위원회가 아니라, 아니 그 용산구민들, 아 대통령실이 용산구에 있다 그래서 그러십니까? 용산구민들은 여러분들의 생명과 안전과 재산을 책임지는 지자체장 용산구청장이에요. 이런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용산구는 안전하다고요?
용산 구민들이 나서서 이런 사람은 아, 출근이 아니라 그죠? 무릎 꿇려서 사과시켜야 되는 거 아닐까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까 그, 그분에도 딱 됐죠. 시위를 하고 있고 이분들 많이 지치잖아요. 생때 같은 꽃다운 이십 대 자기 아들, 딸들을 잃었습니다. 최소한의 정부의 책임 있는 부서에서 진심 어린 그 사과 한마디를 바랬습니다. 이백이십이 일 전에 사고가 벌어졌고 지금 그 해당 구청장이 보석을 받고 업무에 복귀해서 출근한다는 오늘 오전까지도 큰 거 바라지 않, 않았지 않습니까? 책임 있는 행안부장의 진심 어린 사과, 서울시장의 진심 어린 사과, 해당 구청장의 진심 어린, 진심 어린 그 사과. 앞으로 이러한 허무맹랑한 사고를 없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상 바라지 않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아, 유, 아니, 유족분들이, 이, 저기, 이태원 참사 유가족분들이 뭐 다른 요구가 있습니까? 더 이상 내 생때 같은 자식은 잃었지만은 앞으로 이런 다른 분들의 자식들이 이런, 이런 사건 사고가 일어나서, 그죠? 희생이 안 되게 특별법 제정하고 정부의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공직자의 사과, 위로, 그걸 바라고 계시잖아요, 그걸. 그렇지 않습니까? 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요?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요? 제가 지금 스치는 생각이 뭐였냐면은 그 이태원 참사에 있던 그 당일날 있잖아요. 저희 집 앞에 있는 마트에서 뭐 좀 살 거 좀 사고 나오는 길에 있잖아요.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십 대, 이십 대 아가씨 둘이 할로윈 그 복장 있잖아요. 뭐 지나친 복장 아니지만 그 복장을 하고 그 버스에 오르는 모습을 제가 그 잔상으로 딱 기억을 해요. 그때가 이태원 차고, 어, 참사 터졌다고 했을 때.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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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동네 그 청, 저 청년들인데, 청년 아가씨들인데, 음. 그 아가씨들, 그때 혹시 그 희생자 명단에, 아, 희생자에 들어가지 않았을까? 제 딴에는 고민을 며칠 정도 했었습니다. 근데 그 파악이 안 돼요. 이렇게, 어, 분장도 좀 약간 하고 해가지고 얼굴을 이렇게, 이렇게 몰라요. 그 작년 이백이십이 일 전에 그 할로윈 그 사고 있던 그 당일날 저녁 한 아홉 시쯤? 아니 여덟 시, 일곱 시 사십 분쯤인가? 여덟 조금 안 됐을 때. 네. 이미 그 전에 이태원 설령 할로윈 축제 있잖아요. 할로윈 축제는 이미 그 사고 있던 그 전에서도 이미 그 이상의 그 할로윈 축제 인파들이 몰렸었고요. 그 전에도 그랬고 그랬었습니다. 이렇게 상기해서 돌아보면은 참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타임머신이 있다면은, <laughs> 타임머신 있다면, 그러니까 저한테, 저한테, 그러니까 타임머신을 만약에, 어, 한번 탑승해서 어느 시대에 가서 딱 한 번만 쓸 수 있다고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 이태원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에서 그 우리, 우리 동네 그 뭐, 뭐 살고 있을 우리 그 우리 두 아가씨 있잖아요. 예? 버스, 버스 탈 때 타지 말고 좀 내가 강력하게 막고 싶었어요. 타임머신 만약에 있다면. 그러니까 이 이태원 참사에 관한, 관해서, 어, 관해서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것도 그때 그 당일에 제 동네, 어? 동네 그 살고 있을 그 우리 아가씨 둘 있잖아요. 할로윈 목장을 하고 이태원에 가는 그 아가씨 그 둘, 그 둘을 그 버스에 오르지 못하게. 그죠? 그런 아쉬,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태원 참사에 관해서 네가 한번 타임머신 타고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라고 하면, 그죠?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법이, 우리나라가 법치주의잖아요. 법에 의해서 명명백백하게 다스리고, 그죠? 법에 의해서 유무를 묻고 형량이 그에 뒤따르고 그렇잖아요.
책임 있는 자리에, 책임 있는 자리에 당연히 지자체장이 당연히 해당 그 지자체 행정구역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안전사고라든가 이런 부분은 당연히 장이잖아요. 주무, 주무부처 장이잖아요. 살피고 또 살피고 또 살펴서, 그죠? 그런 원칙적인 그 부분도, 그죠? 못해가지고 꽃다운 백오십구 명의 희생자를 낳았음에도 불구하고, 응? 그때 분명히 아예 할로윈 축제는 축제가 아니라 현상일 뿐이다. 그냥 아유 마음으로 마음으로 죄송하다. 마음으로 사과드린다는 마음이 든다. 있다고 말한 인간을, 그렇죠? 응? 법칙에 따라서 헌법에 명시된 원리 원칙에 따라서 공무원, 그죠? 니 갖춰야 이 부분에서 감옥에 간 여자가, 그렇죠? 구청장이 아, 그 그때 유, 이태원 참사 그 충격 때문에 아 공황장애가 왔어요. 보석 허가해 주세요. 아까 기사가 쓴 내용 보셨잖아요. 그렇게 했던 인간이나 아 그걸 어 그래 보석 허가에 충분한 타당성이 있네 나가 했던 법원이나, 그죠? 당신들은, 그죠? 법조인이 가져야 할 그 양심과 보석을 허가해 준 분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과연 최소한의 양심을 갖고 계실까요? 저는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창국티비의 개인 에피소드입니다. 제 개인 생각입니다. 지금 모든 부분에서 있잖아요. 모든 부분에서 인공지능 에이아이로 다 대체가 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앞으로 앞으로 저기 십, 십 년에서 이십 년 내에 없어지, 저, 없어지는 잡, 직업이 나오잖아요. 그죠? 우리가 흔히 말해서 그 상담 있잖아요. 상담 그것도 여러 가지의 그, 저기 그 경우에 요 부분하고 이런 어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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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현상들을 그러니까 입력만 시켜놓으면 에이아이가 인공지능은 그러니까 입력된 부분은 그냥 십진법으로 컴퓨터 이걸 넘었습니다. 걔들이 그 부분에서 어? 일 플러스 일은 이다라는 이 부분을 명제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즘 에이아이 기술이 있잖아요. 일 플러스 일은 이다라는 이 개념에서 얘들이 이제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인 부분만 딱 입력해서 하게 되면 스스로 그러면 일 플러스 일은 이잖아요? 그러면 뭐, 뭐, 오백이십육만 플러스 팔백칠십육만 그러면 우리가 좀 계산을 한번 쭉 한참 이래야 되잖아요. 걔들은 바로 나와버립니다. 예. 일 플러스 일은 그러니까 플러스 개념에서 이것만 입력해놓으면 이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지능이잖아요. 그죠? 저는 육법전서의 그 판례하고, 그러니까 법 조, 법 조문하고, 지금까지의 뭐, 모든 저기 판결들, 판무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제대로 판결을 내리고 제대로 형량을 받고 했던, 그죠? 모든 제목들 입력시키면 있잖아요. 판사 필요 없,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판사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그 인공지능 있잖아요. 인공지능 판사가 딱딱딱딱 어, 저지른 죄명 있잖아요. 딱 하면은 그 이상의 그 부분 있잖아요. 판결 딱 내리고 딱딱딱딱. 그렇죠? 저는 앞으로 뭐 십 년 아니라 한 오 년 뒤에 꼭 없어져야 할, 어? 아니 충분히 인공지능 대체 그 부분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판사 여러분 아시잖아요. 뭐 검사라는 조직은 뭐 그죠? 어? 개혁이야 이제 개, 아, 개혁은 안 돼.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바보의 진실은, 그 바보가 알고 있는 진실은 그 어떤 창이나 위협이나 칼로도 그가 바보가 알고 있는 그 진실은 그네도 그 바보는 그게 확신이기 때문에 있잖아요. 어떤 걸로도 굽힐, 굽힐 수 없고요. 어떤 걸로도 무너질 수 없습니다. 뭐가 답이겠습니까? 어? 바보는 대가리를 깨가지고 뇌 구조를 어? 정상으로 돌려놓던가, 어? 아닌 이상에는 답이 없습니다. 답이. 그렇게 생각 들어요 진짜. 응? 일자리 그 부분에서 아니 그러니까 육법전서 원칙적인 법조항 그렇잖아요. 그거에 따라 가지고 어? 검사가 구형을 해서 제목을 붙여서 영장을 쳐서 넘기면 판사가 거기에 따라 가지고 그렇죠. 판결을 내리잖아요. 근데 법이 왜 똑같은 제목에 똑같은 현상에 있어서 왜 어떤 아유 상대 진영이다 아니다 뭐 이념이라는 어떤 논리로 있지 않습니까? 왜 이게 달라져야 됩니까? 그렇지 않아요? 조국 교수 그 저기 뭐 정연심 저 부인 있잖아요. 정윤식 같은 경우는 지금 심각한 상태랍니다. 허리 디스크. 지금 혼자서 이렇게 일어나지는 못한대요. 응? 근데 그것도 겨우 한번 그때 한번 약간 치료받으라고 그죠? 현 집행했다가 또 저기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그 당시 그, 그 즈음해가지고 우리 그 최서원, 어, 최순실이라 불리지 말라 그랬잖아요. 박근혜 정부 때 어, 국정농단, 오, 저기 원용 최순실 같은 경우는 뭐 간단한 거예요, 그냥. 어? 아이 뭐 아파 아파 이거 가지고 웜에 해주고, 아 더 아파 또 연장해주고. 그렇죠. 왜 그럴까요 도대체가? 판사가 그런 부분에서 법이 정확하게 엄밀하게, 그렇죠. 똑같은 현상에서 엄밀하게 못해줄 바에는 모든 현상 판례들하고 육법전서 집어넣어가지고 에이아이 인공지능으로 딱 세워놓으라고. 그죠? 저는 창국티비는 개인 내피셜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문경지 의원님. 맞습니다. 맞아요. 세상이 거꾸로 참, 참, 아무, 아, 그렇게 생각하면 참 암울하잖아, 진짜. 제가 저번 방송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 창국티비 가족 여러분들, 사회, 경제, 문화, 국민의 삶 무엇보다도 이 모든 부분이 지금 저기 이달 유월 십오일이면 임기 십삼 개월입니다. 일 년하고도 일 개월이 지나잖아요. 맞잖아요. 그죠? 제가 일 년 즈음 해가지고, 그죠? 지난달에 말씀드렸잖아요. 한 십 년 정도는 사회, 경제, 문화, 하여튼간 우리나라 전반적인 모든 거하고 특히 무엇보다 중요한 건 국민의 삶, 국민의 생활. 십 년은 퇴보, 퇴보했다라고. 그죠? 앞으로 임기, 그래, 뭐 만으로 따지지 말고 그냥 연수를 합시다. 사 년 남았어요. 사 년 내버려두면은 어떻게 될까요? 제가 그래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그래, 끝까지 임기가 다 간다고 했을 때, 오 년 흘렀을 때 오십 년 플러스 하면은 우리나라 오십 년 뒤로 가 있다고. 그렇죠? 마을길도 넓히고 초가집도 없애고, 그렇죠? 새마을운동 다시 해야 된다고.
이런 거 이런 걸 볼 때마다 아우 말이 씨가 된다고 나 되도록 이런 말 하지 말아야지 말아야지 제 스스로 하고 있습니다. 말이 씨가 되면 어떻게 해요 진짜로. 그렇죠? 저나 우리 창국티비 가족님들이나 우리 국민들 어떻게 해요? 이게 말이 씨가 돼버리면, 응? 오십 년을 퇴보해버리면 법은 법 앞에 뭐 평등이라 그러잖아요. 법 앞에 평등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어? 최소한의 지켜야 할 이 법치 국가에서 법을 다루는 법조인들이 판사, 판사분들이 그렇죠. 그래도 그래도 우리 국민들은 그죠? 검사들이 구형을 하고 그래 검사들은 그래 포기한다고 쳐. 최종적으로 형량하고 하는 거는 판사들이니까 그래도 판사들은 낫겠지. 어? 그래도 우리 국민들은 참 정의민족이기 때문에 그런 기대를 하고 그런 믿음을 갖고 하잖아요. 근데 이, 이, 이런 기사, 기사를 보십시오. 국민들이 딱 봐도 눈에 보이게 그렇잖아요. 음? 아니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신질환이라는 걸 보석을 허가를 해줬어. 그건 규명이 되나요? 그거는? 에, 공황장애 오자는 뭐 규명이 되나요? 정경유 교수는 허리가 디스크가 돼가지고 혼자 이렇게 일어서지도 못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떠한 기준으로 이 법원에서는 그죠? 저 철면피 같은 저 용산구청장을 응? 보석을 허가해주는 그, 그 타당한 이유가 그렇지 않습니까? 어? 아니 상대지정이니까 아니다 이걸 떠나기 이전에 있잖아요. 왜 만인 앞에 평등해야 할 법이 왜 이중 삼중 잣대가 되냐 이거죠. 국민들은 불안하다 이거죠. 법원에 계신 법조인 여러분, 국민들은 불안하다 이거예요. 아십니까? 아유, 말씀 나누는 게 유난히님, 나니나니 유난히님, 유난하게 또 오늘 돌아오셨네요. 연속 삼 일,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도 어떻게 제 방송에 제가 유난히님께 드렸던 그 말씀이 그래도 이게 진심으로 와닿으셨나봐요. 우리 유난히님. 너무 반갑습니다. 그래도 우리 유난히님의, 어? 그, 이거 푸사하고 유난히님의 성함을 이제나 저제나 하고 어? 보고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난희님. 네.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이쯤에서 한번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좀 이게 좀 무거운 이거를 좀 탈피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은 희극인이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저기 있잖아요. 유나님도 한번 확인 한번 해주세요. 구독 안 누르고 시청하시는 분들이 있어. 음. 지금 이렇게 저기 핸드폰을 많이 보시면 이렇게 하- 보시는 중에 있잖아요. 구독 중이라고 돼 있어야 돼요. 종, 종 모양 있잖아요. 종 모양. 예. 그걸 좀, 좀 진짜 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꺼진 불도 다시 보자 불조심이 아니라, 예, 예. 구독 중 내가 눌렀나 안 눌렀나 다시 보자 창국티비. 예. 꼭 좀 그렇게 해주세요, 한번. <laughs> 아, 유난희님. 근데 죄송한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한번 우리 유난희님께 한번 좀 한번 여쭤볼게요. 여쭤볼게요, 한번. 유난희님, 홈쇼핑에 그냥 지금까지 아주 그 전설, 아직까지도 살아있는 전설이면서 아직까지 그 홈쇼핑에 진행하고 있는 그 유난희님 있잖아요. 어? 쇼호스트 있잖아요. 최고의. 혹시 그분하고 동명이인인데, 그렇죠? 혹시 유난히 그분 아니시죠? <laughs> 홈쇼핑에 살아있는 전설, 어, 지금도 살고 있는 전설, 유난희님 아닌가요? 어떠신가요? 아니, 왜 유, 남자, 희자, 좀 이름이 좀, 아, 그게 막 이렇게 흔한 건 아니잖아요. 유난히. 그렇죠? 유난희님. 아, 감사합니다. 이것도 이게, 저기, 답문 안 하시는 또 강한 또 부정은 또 강한 긍정인데, 유난희님. 제가 그래서 그 유난히 들어오시고 어저께부터 진짜 궁금했어요. 아, 진짜 유난희님이, 야, 창국티비에 만약에 그 살아있는 전설, 지금도 살고 있는 전설, 쇼호스트계의 홈쇼핑, 쇼호스트계의, 응, top of the top인 그 유난희님인가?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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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감사봐. 감사. 유난희님, 뭔가 유난님을 좀 커밍아웃 하시라 그런 것 같.